우리가 꼭 먹어야 할 양식과 백발. 우리가 꼭 먹어야 할 양식과 백발. 다 같이 한번 해보자. 꼭 우리가 우리가 꼭 먹어야 될 양식과 백발.
꼭 우리가 먹어야 될
예, 양식과 백발입니다.
양식과 백발.
양식. 양식은 어떤 것이고 백발은 뭐냐. 그래서 본문에 보시면 백발은 영어 면류관이라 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표면적으로는 보면은 지난날에 많은 노력과 백발이라 해서 해가지고 업적을 남기고 지식, 지식과 경륜이 풍부한 영화의 면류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면적으로 보면은 또 다른 뜻이 있다 그럽니다. 그 뜻을 한자를 해석해 보면 백발, 흰 백자에다가 즉 흰 백자, 백자는 깨끗하다, 희다, 깨끗하다, 어? 깨끗하다, 희다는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밝다 그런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깊이 변론하여 우리가 한번 해보자, 만져보자. 그래서 이사야서 보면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시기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될 것이다. 진눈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한번 너희가 변론해보자. 이게 어떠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오게 되면은 그 말씀이 를 통해서 우리 죄악이 깨끗이 씻어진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발자는 무슨 말이냐면 머리털 발, 또 초, 초목, 메마르다, 또 모래땅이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즉 머리털은 사람을 말하는 말입니다. 마태복음에 보시면은 머리털 본밤 하나님이 자녀인 너에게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초목이란 말은 무엇이냐? 초목은 사람 또는 믿음의 성도들을 미루는 참 비유풀이를 해본다면은 이사야서, 이사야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을 초목, 풀로 이렇게 했고, 또 이사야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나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좋은 씨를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말씀을 본다면은, 말씀 본다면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보니까 너희에게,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주님께서 우리의 세미한 것까지 다 알고 계신다는 뜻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가 백발이라는 것은 아, 우리 사람을 말하는 것이구나, 또 우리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럽니다.
한문 성경을 보면은 머리털을 두 발이라고도 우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털 두 발. 그래서 머리 두 자, 머리 두 자를 우리가 풀이해 본다면, 한자를 파자해 본다면 머리 두 변에 머리 혈자를 넣습니다. 머리, 머리 두 변에, 저, 아니, 콩 두 변에 머리 혈자를 써가지고 양식이 있다. 즉 양식이 있는 지도자를 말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머리털은 목자와 성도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말한 백발은 깨끗한 성도를 말하는 의미입니다. 예, 어떤 그 이면적과 표면적을 보면 표면적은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이면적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끗한 성도가 되어서 의로운 길에서 영화 면류관을 얻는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표면적으로 의미가 담겨 있지만 이면적으로는 또 다른 깊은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백발에 대해서 굳이 한자로 설명한 것은 신앙함에 있어서 보다 더 영적으로 우리가 풍성해서 더 큰 복을 영육간에 받기 위해서 말씀을 풀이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 영육간은 무엇으로 도대체 건강해지고 그 양식이 어떤 것인가? 그 양식이 어떤 것인가? 그걸 한번 요한복음 십오 장을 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우리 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도대체 어떤 것을 우리가 깨끗해지고 뭘로 우리가 양식이 되는가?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우리가 딱 빨리 찾으신 분은 짧으니까 한번 먼저 읽어봐 주실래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봐.
너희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나니.
아멘.
아멘.
할렐루야. 내가 일러준 말로 깨끗해졌다 그럽니다. 깨끗해진 건 뭘로 깨끗해졌다고요?
그리스도 보혈로 말로
말씀으로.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깨끗해졌다 하는데 우리들 속에는 무엇이 깨끗해졌을까요? 무엇이? 영. 아까 제가 성경 공부도 얘기했지만 세상을 잡고 있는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영이 바로 깨끗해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이 없으면 어찌 될까요? 말씀이 없으면 더나 뭐나 그 영이?
깨끗해질 수가 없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래서 깨끗해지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왜? 말씀이 있으니까.
아멘.
그러면 그 말씀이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기 한번 다 같이 찾아. 자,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빛이 말씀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말씀. 빛이 음, 그게 여기서 본 말씀이 뭐냐면 바로 빛이 어둠에, 다시 말씀드린 빛이 말씀이므로 말씀이 없는 사람에게 말씀을 주니까 어떻게 됐다고 그랬습니까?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둠에 있지 않으려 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갖춰야 되겠죠. 갖춰야. 말씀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과 그 선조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았기에 우리에게 교훈과 믿음으로 연장시켜 주시는가? 그렇습니다. 첫 사람인 아담은 도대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했냐? 하나님의 약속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흙으로 돌아간 사실이 창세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 창세기 말씀에 본바 멸망을 받았다 합니다. 창세기 칠 장에서 나와 있고 또 그 나와 있는 노아의 후손들을 본다면은 함과 가나안이 아담 같은 죄로, 죄로 인해서 멸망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주를 받았고 멸망을 받았다 그래요. 함이 가나안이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말씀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합니다. 또 하나, 애굽의, 애굽의 나의 가나안 땅에서 들어간 아브라함과 온 자손들이 그 솔로몬 왕이 또 말씀을 어김으로 이방신을 섬김으로 열왕기상 십일 장에서 말씀한 바 이방신을 섬김으로 이스라엘 이방이 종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누가? 애굽 군대, 애굽 사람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온 것을 율법이고 이 율법의 제일 항이 뭡니까? 일 항이 일 계명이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 율법책을 내 입에 떠나지 말게 하라 그랬다 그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본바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고 내가 형통하리라 그랬다. 내가 가는 길이 평안하고 내 길이 형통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했을 때 그렇다 그럽니다. 그러면 주야로 묵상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나 마나 말씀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떠나가는 자가 되겠지 않습니까? 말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으로 변화시키는 거냐? 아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뭐냐? 하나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가서 애굽 군대를, 애굽에 있는 너희 백성들을 끌어오라 라고 했었다고요. 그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잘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듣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광야에서 죽고 말았죠. 그러나 예레미야 땅에서는 뭐랬냐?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본바 짐승의 씨와 사람의 씨를 뿌릴 것이다 라고 했었다고요. 즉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그렇게 말씀을 했었는데 예수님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에 오셔가지고 그 말씀을 씨 뿌린 것을 바로 이루셨다는 겁니다. 다시 오셔, 다시 오시겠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또 말씀을 하셨고, 또 열매를 거두겠다고 하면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에서 이 말씀했고 열두 지파를 인치겠다고 했다 그럽니다. 그 말씀이 계시록 십사 장에서 이루어짐으로 말하 처음 익은 열매들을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날까지 즉 육천 년 동안 역사를 하는 중에서 능력으로 즉 계시록 말씀을 이루어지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것들을 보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하면 성령께서 우리가 시작하였다가 성령께서, 성령께서 시작했다가 육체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다. 다시 말씀드린 하나님 말씀을 잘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받았으나 그게 세상으로 돌아가는 일이다. 물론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이곳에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있는 사실인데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일이 이루어질 때 믿으라고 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에 있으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자, 십사 장 이십구 절 한번 볼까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자, 우리 다 같이 찾으셨으면 한번 볼까요? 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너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이루어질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일이 이루기 전에 이루어진 것은 너희로 인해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믿지 않고 추수 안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즉 전도도 안 하고 추수도 안 하고 성령님이 어떻게 하죠? 성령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했습니까? 자연히 쫓겨나갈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고 그러면 아침에 여러분과 약속하신 것처럼 성경을 올바로 가르치고 있으면 아, 이거 같이 듣자 하고 한 번쯤 손이 몇 개입니까? 둘이죠? 양손에 잡고 오셔서 다음 주에는 이 자리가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의 신약에 약속한 말씀과 성취된 제 실체들을 믿고 가르쳐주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믿지 않고 있는 것은 왜 할까요? 은혜를 모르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되는데 영생과 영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믿지 않는 건 뭐라고 하냐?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고 세상에 살만하고 정말 물질이 풍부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세상으로 돌아가고 만다고요. 그런다 할지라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은 도대체 하나님 믿는 이유가 뭐냐? 어? 하나님 믿는 이유가 뭐냐? 왜 내가 하나님 믿냐? 왜 하나님 믿으실까요? 여러분은 왜 하나님 믿으세요? 왜? 왜 하나님 믿으세요? 어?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요한 일서. 요한 일서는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있죠. 요한 일서 오, 네, 요한 일서 오 장. 자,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자, 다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아멘.
할렐루야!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쓴 것은, 내가 너희에게 기록한 것은 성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음? 영생이, 성령이 영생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영생이 있, 있음을 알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알고 말씀을 듣고 온 거는 아하, 영생이 있어. 천국에 갈 때는 바로 영생을 얻어야 된다. 성경은 반드시 우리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소망에서 변화되는 것으로 역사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공의한 사명을 하나님께서 받으심으로 기쁨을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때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은 사람에게 위로를 받는 것보다 바로 하나님께서 위로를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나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구 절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같다?
내 길은
다르다. 여러분, 뜨거운 것을 만지면 내가 뜨거워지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 하면은 우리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아니할 수가 있든지 어떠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아사렘입니다. 아사렘. 아사렘 나와 있죠. 예. 아, 이사야 보면은 그렇다. 우리 다시 한번 한번 볼까요? 우리 예, 팔 절, 구 절. 우리 팔 절, 구 절. 자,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생각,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다르다.
내 길은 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각을 하나님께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사이클을 맞추려고 하셔야지 하나님의 내 사이클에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다른 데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다른 데서. 다른 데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면 말짱 헛일이고 특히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 다른 데서 절대로 말씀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성경을 쓰고 보고 듣고 우리가 감각을 살리시라 합니다. 첫째는 보고 듣고 말하고 실천하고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적은 교회에서 큰 교회로 발전할 수 있고 부흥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